먼저 시간 영양학, chrononutrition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일주기 리듬을 관리하는 생체 시계와 식사 간의 연관성을 살펴보는 학문이에요. 잠을 제대로 자는 것이 얼마나 그 당뇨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는 나중에 올려드릴 영상을 기대하시고요. 수면뿐만 아니라 호르몬과 효소 분비는 일주기 리듬을 제때 타야 본연의 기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인슐린 저항성은 밤에 증가해요. 그러니 야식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될지 불을 보듯 뻔하겠죠. 생체 시계 중에서 중추 시계는 뇌의 시상 하부에 있는데 빛 어둠 사이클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췌장, 간, 근육, 지방 조직에 있는 말초 생체 시계는 식사 시간과 음식의 종류에 따라 움직입니다. 아까 아침 식사를 든든히 먹되 탄수화물은 줄여야 된다는 내용도 일주기 리듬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 연구에서 뭐 식사 빈도라든지 섭취한 총 열량보다 식사를 언제 하느냐가 혈당 조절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결론을 내고 있는 겁니다.